봄, 여름 날씨가 더워지면 입을 게 결국 티셔츠에 면바지 또는 반바지인데 후질근해 보여서 이거 참 멋부리기 어렵다는 생각이 듭니다. 과한 디자인의 티셔츠는 부담스럽고 답답한 자켓은 덥고 또 튀는 컬러는 코디하기 머리 아파요. 쉽게 질리기도 하고요. 그럴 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소재만 건드는 겁니다. 기본의 소재만 색다른 제품들을 선택해서 입으면 너무 튀거나 부담스럽지 않은데 은근한 멋스러움을 만들어주거든요. 오늘은 무신사 스탠다드에서 정말 합리적인 가격에 시장을 접수하겠다라는 마음 먹고 만든 제품, 편하고 가볍고 시원하고 거기에 멋까지 있는 크링클 소재를 사용한 제품군 말씀드릴 겁니다. 여러분 시간 되시면 이 제품은 매장 가서 꼭 실물 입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에스피에이 브랜드에서도 절대로 흉내내지 못할 만큼 가격 대비 품질 압도적으로 훌륭합니다. 이번 라인들 제품 소개 이전에 이 크링클 소재에 대한 이야기 먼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무신사 스탠다드에서 이번에 사용한 크링클 소재의 원단은 착용했을 때 무엇보다 굉장히 편합니다. 이게 보통 원단에 열을 가해서 구김이 유지되도록 가공한 거거든요. 구김이 움직임에 따라 펴졌다 줄어졌다 하면서 신축성이 생깁니다. 물론 폴리우레탄 혼용이 조금 들어가 원단 자체적으로 신축성 있는 것도 맞지만 기본적으로 신체를 가두지 않는 원단이에요. 때문에 명품 이세이 미야케 같은 브랜드에서도 플리츠 주름, 크링클 원단을 정말 많이 연구합니다. 또 프랑스나 뭐 유럽 같은 자연스러움, 자유로움을 표현하려는 국가의 브랜드에서도 많이 보이고요. 원단 혼용률은 폴리와 레이온이 혼용되었는데 세탁 후에도 옷의 변형이 거의 없습니다. 가벼운 옷들은 쉽게 뒤틀릴 수도 있고 만약 코튼에 열 압축을 가해 크링클을 만들어 놓았다면 주름이 풀리거나 수축 또는 변형이 생길 확률이 높아요. 그러나 이 제품은 세탁기에 편하게 돌리셔도 아무 문제가 없고 세탁 후에도 건조도 편합니다. 또 크링클 원단 안에서도 두께감이나 무게감이 너무 가볍지 않아서 싸구려 주름 바지 원단들과는 차원이 다르다라고 느꼈습니다. 원단 표면에 느껴지는 텍스처감이 저는 살짝 자연스럽고 빈티지한 질감으로 와닿더라고요. 마치 나무 껍질 표면에 보이는 요철감 같았는데 디자이너 브랜드들에서 많이 사용하는 텍스처감이거든요. 폴하든이나 요지 야마모토, 꼼데가르송 같은 브랜드에서도 종종 이와 같은 텍스처감의 원단 여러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저 역시 매우 좋아합니다. 이런 텍스처감의 원단 잘만 쓰면 감도 있는 한 끗 다른 세련된 멋을 연출할 수 있거든요. 자, 원단의 매력을 충분히 느끼셨나요? 그럼 이제부터 이 독특한 원단이 무텐다드의 트렌디하고 꼼꼼한 만듦새와 만났을 때 어떤 매력을 만들어주는지 하나씩 세세하게 착장, 핏감 보여드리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상의 크링클 하이넥 블루종 재킷 블랙, 하의는 one tuck wide banding 팬츠를 입어보았습니다. 와, 이거 상의 솔직히 제 원탑이에요. 너무 예뻤어요. 블루종 재킷의 경우 원단이 확실히 구김없이 촤르르 떨어지는 감이 있고 가벼워요. 자켓에 와이케이케이 지퍼를 달아놓았는데 이게 메탈 소재로 되어 있어서 무게감도 적당히 잡아주고요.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습니다. 심지어 이거 투웨이예요. 보통 이런 라이트한 원단에는 플라스틱 지퍼를 달아놓기도 하는데 그랬으면 너무 가볍고 제품의 고급스러움이 덜했겠죠. 지퍼가 신의 한 수였다라고 보이고요. 또 안쪽을 까보면 안감을 달아놓았어요. 등판 제외하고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거 보이시죠? 안감은 단 팔 부분, 겨드랑이 부분 쪽 반팔 기장으로만 달아놓았는데 청량감 있고 봄, 여름을 타겟팅한 제품이라 지나치게 답답하지 않도록 의도한 부분이 보이네요.
이런 캐주얼한 자켓에 하프 라이닝을 달아놓았다? 이건 일반적으로 수트에서나 많이 보일 법한 디테일인데 저는 솔직히 여기까지 디테일 잡아놓고 이 가격 받는 건 진짜 무텐다드 아니면 절대 불가능하다, 미쳤다라고 봤어요. 핏이 정말 깔끔하고 예쁩니다. 팔 부분 중간에는 주름을 넣어 입체감 있게 팔 여유분을 만들어 놓았고 손목은 스냅을 달아놓아서 재킷의 무게감을 더했습니다. 밑단 양쪽에는 스트링 스토퍼가 있어서 이걸 조여서 입으면 좀 스포티한 무드로 연출할 수 있고 다 풀면 깨끗하게 미니멀한 무드로 입을 수 있어요. 일반 미니멀한 폴리 원단이었으면 정말 심심하고 한편으로 재미도 없었을 거예요. 그러나 표면에 이렇게 crinkle 요철감 때문에 은근한 멋이 느껴지는 제품이에요. 이 자켓 저는 하나 있으면 털렁털렁 입고 다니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름에는 저는 가벼운 거 걸칠 거 많이 들고 다니거든요. 근데 솔직히 이것만 입을 것 같기도 합니다. 진짜 깜짝 놀랐어요. 하의 팬츠 핏감 한번 볼게요. 찰랑이는 원단감이 부드럽게 떨어지는데 우아합니다. 소재감 덕이겠죠. 팬츠 입자마자 느끼지만 정말 시원하고 편합니다. 허리는 앞쪽을 제외한 뒷부분 밴딩 처리가 되어 있고 앞 여민 부분 단추와 더불어 허리를 받쳐주는 두 번째 단추까지 충실히 달아놓았습니다. 댕고, 와이케이케이 지퍼, 사이드 포켓과 뒷포켓 모두 일반 chino 팬츠 구성으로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 스트링까지 있어서 편안한 무드의 이지 팬츠의 느낌이 강하지만 동시에 벨트 고리까지 넣어놓아서 시크하게 벨트를 차고 입어도 좋겠네요. 보통 이런 이지 팬츠 형식의 제품군들은 정말 날려서 막 만들어내는 싸구려 제품이 많거든요. 근데 무텐다드는 주머니감부터 단추, 지퍼, 힘을 받는 부분의 바텍 스티치까지 모두 꼼꼼해요. 사만 원대고 이지한 무드의 팬츠라고 그냥 날려 만드는 거 정말 많은데 무텐다드는 확실히 잘 만듭니다. 자, 여러분 회사 갈 때 입을 거 없을 때 전투용으로 막 입기 너무 좋고요. 스타일링은 구두에 슬랙스처럼 입으면 디자이너 브랜드 무드처럼 입을 수 있지만 여름에는 그냥 슬리퍼나 쪼리 끌고 다녀도 좋을 것 같아요. 러닝화 느낌의 슈즈와 함께 입으면 gorpcore 스타일의 좀 스트리트한 무드로도 입어볼 수 있겠죠. 휘뚜루 마뚜루 제격인 아이템입니다. 컬러는 블랙 컬러 외에도 다크 그레이 컬러가 있는데 블랙이 너무 덥고 답답해 보인다 싶으면 다크 그레이 컬러 선택하셔도 괜찮겠네요. 자, 두 번째 착장, 상의 크링클 미니멀 자켓 L 사이즈, 하의는 크링클 오버사이즈 밴딩 쇼츠 입어보았습니다. 크링클 미니멀 재킷은 셔츠와 자켓의 중간 아이템이라고 볼 수 있어요. 가디건 느낌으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편합니다. 그리고 원단 특유의 차르르 떨어지는 맛, 이건 말 안 해도 다 아시겠죠? 미니멀한 무드로 단추를 히든으로 만들어 놓은 것이 특징인데 단추 잠궜을 때 깔끔하고요. 원단이 가볍고 얇다 보니까 제품은 등 부분에 역시 안감을 따로 덧대어 놓았습니다. 원단이 손상되지 않도록 오래 입기에도 좋겠네요. 손목에 스냅 대신 단추를 달아 놓았고요. trucker 자켓 같기도 하고 블루종 같기도 하면서 셔츠 같기도 하더라고요. 봄, 여름 간절기 깔끔한 블루종 셔켓, 독특한 원단감의 유니크한 제품 찾고 있었다면 이거 딱일 거예요. 자, 하의는 크링클 오버사이즈 밴딩 쇼츠를 입어보았습니다. 핏감이 와이드한 버뮤다 팬츠처럼 촥 떨어지는 맛이 있는데 역시 시원하고 편하고 멋있습니다. 반바지 기장 애매하고 짧은 거 손 안 갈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이런 편안한 실루엣의 버뮤다 팬츠 느낌 비슷한 반바지 입어보세요. 이 제품 보면서 일본의 젠 스타일이 많이 떠오르기도 했는데 정적인 무드로 차분하면서 담백한 맛이 있죠. 자, 언뜻 보기에 추리닝 반바지 같아도 이 제품 역시 만듦새가 훌륭해요. 지퍼와 앞 여밈 단추, 주머니 안감, 마감 처리, 뒷주머니를 얇게 딴 포켓까지 그냥 추리닝이었으면 이런 거 하나하나에 신경 절대 못 씁니다. 근데 확실히 국내 가성비 패션 일 등 무텐다드는 역시 만듦새 자체가 다르네요. 제가 무텐다드를 좋아하는 이유입니다. 이런 게 시간이 지나고 입다 보면 내구도면에서 다 드러나게 돼 있는데 퀄리티, 가격 의심 없이 좋고 멋스러운 제품이에요. 자, 세 번째 착장, 오버사이즈 woven 티셔츠에 크링클 one tuck wide 밴딩 팬츠 입어보았습니다. woven 티셔츠를 조금 여유있게 엑스라지를 입어보았는데요. 원단이 차르르 흐르는 맛이 있고 바람결에 따라 찰랑거리는 맛이 있어서 핏감이 루즈하게 연출됩니다. 어른들, 할아버지들 이 모시 티셔츠 같은 거 옛날에 많이 입었잖아요. 린넨 셔츠도 많이 입고요. 근데 이천이십사 년도에 우리가 모시 티셔츠를 입긴 좀 그렇잖아요. 대신에 이 크링클 소재의 티셔츠를 입으면 면티 입은 것보다 조금 더 무드를 잡기에는 좋으면서 시원해요. 이런 woven 티셔츠 역시 유럽의 darkwear 브랜드에서도 많이 보이고 일본 브랜드에서 역시나 많이 보이거든요. 캐주얼한 무드보다 약간 dress up하는 무드로 시크하게 구두와 함께 매치해봐도 좋고요. 구두는 캐주얼한 무드도 담겨있는 약간 구김 있는 구두와 함께 신어보세요. 요즘 구이디 같은 신발 많이 신잖아요. 그 무드에 딱 어울리는 제품이 아닌가 싶어요. 자, 네 번째 착장, 크링클 relaxed half zip-up 반소매 셔츠 입어보았습니다. 루즈하게 떨어지는 핏감이 좋아서 사이즈를 키워서 입었거든요. 티셔츠와 같이 찰랑거리는 게 특징이고 통풍이 좋아 역시 시원합니다. 카라가 답답하다 하시는 분들은 지퍼를 살짝 내려서 입으셔도 좋고요. 나는 까스람이 내 살끝에 닿는 게 좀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너에 티셔츠 한 장 받쳐 입고 착용하셔도 좋아요. 카라 니트는 티셔츠보다 조금 더 단정한 느낌이 확실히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카라 니트 티셔츠 좋아하시는 거잖아요. 물론 이 제품은 카라 니트와 다소 차이가 좀 있지만 또 다른 무드의 재미있는 아이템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마지막 다섯 번째 착장, 이어서 크링클 relaxed 반소매 셔츠 L 사이즈, 하의는 one tuck wide 밴딩 팬츠 착용해보았습니다. 크링클 소재의 경우 블랙 컬러 외에도 dark gray, light 베이지 컬러가 있습니다. 블랙이 너무 어둡다면 라이트 베이지 컬러 입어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다크 그레이 컬러는 보다 캐주얼한 무드가 느껴져서 데님이랑 입어도 잘 어울릴 것 같고 블랙과 다크 그레이가 크게 차이가 없다라고 느끼실지 몰라도 이 다크 그레이가 막상 오래 입다 보면 확실히 느낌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답답한 블랙보다 편하게 조금 시원한 맛으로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다크 그레이로 가세요. 자, 라이트 베이지 컬러의 경우 데님, chino 팬츠와도 역시나 상성이 좋아요. 이 제품은 남성분들 뿐만 아니라 여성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은데 여자분들은 이 겨울에 니트류에 부드럽게 떨어지는 바지 많이 입잖아요. 편하면서 핏감도 촤르르 잘 떨어지기 때문인데 여름에는 특히 니트류 바지들이 더울 수 있기 때문에 그 대체제로 이런 크링클 소재의 바지 스타일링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크링클 소재로 한 끗 다른 멋스러움을 추가할 수 있는 제품군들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려보았습니다. 가격 안 그래도 합리적인데 일시적으로 십오 퍼센트 추가 할인까지 받아볼 수 있고요. 이런 류의 옷 찾으시는 분들은 기타 가성비 브랜드들 다 뒤져봐도 절대로 무탠다드만한 거 못 구하실 거예요. 이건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본템들 다들 하나씩 다 가지고 계시잖아요. 여름에는 멋부리기 참 어려운데 이런 소재 독특한 제품을 통해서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해 보시기 바라고요. 탈패션 픽 정리해줘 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말씀드리면 저는 소재 탓인지 블랙 컬러가 아무래도 가장 예쁜 것 같긴 해요. 깔끔하게 군더더기 없이 부드럽게 떨어지는 핏감의 제 일 순위 one pick은 하이넥 블루종 자켓, 그리고 이 순위는 미니멀 자켓, 그리고 삼 순위는 one tuck wide 밴딩 팬츠와 밴딩 쇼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실물 확인하시거나 오프라인에서 직접 보시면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여러분 공감되실 거예요. 영상 마치고 컨텐츠를 만들면서 제가 들었던 생각이 있는데요. 여러분은 진짜 좋은 옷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누군가는 자신의 자아를 보여줄 수 있는 정체성 강한 옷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는 유니크한 옷이라고 볼 수도 있고, 그게 아니라 시간이 흘러도 튼튼한 옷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헤리티지가 있는 옷들도 물론 좋습니다. 그러나 가끔 저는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냥 입었을 때 편하고 쾌적하면서 가격은 크게 부담도 덜한데 멋스러움도 잘 담겨있는 제품, 단 만듦새가 꼼꼼히 잘 만들어졌다라는 가정하에 너무 화려하고 기교가 많진 않지만 저가에도 사람들에게 행복을 줄 수 있는 옷, 그런 옷들도 나름의 가치가 있는 좋은 옷이지 않을까요? 가성비라는 게 저가에 안 좋은 옷이라고 누군가는 생각할 수 있지만 다른 한편으로 사람들에게 그만한 만족감을 준다면 그 역시 정말 좋은 옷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저는 가성비 안에서도 품질적으로 좋은 제품군들 위주로 여러분께 말씀드리려고 노력하는 유튜버이지만요. 무탠다드가 앞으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할 수 있는 꼼꼼한 만듦새의 옷들을 만들어주기를 바라는 마음에 영상 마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협업 영상이지만 제가 무탠다드를 둘러보며 좋은 제품들이 눈에 많이 띄기도 했거든요. 품질 좋고 합리적인 가격의 제품 찾으시는 분들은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정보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